안녕하세요, 천하랑입니다. 아, 원래 제 십이 막 영상은 저 짤막한 배틀 영상과 함께 올라가야 되는데요. 제가 딱 제 십이 막을 녹화하는데 갑자기 휴대폰이 튕겼어요. 근데 이게 스토리가 끝나고 나서 튕긴 거라서 이 녹화 영상이 날라가 버려가지고요. 그, 그 특이점 기록 거 관련해서 복각 전에 그 오니가시마를 이제 제 십이 막 스토리만 이렇게 녹화를 했습니다. 그 부분 이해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 십이 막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. 제십이 막 격퇴 고리키마루. 어이 어이, 그런 취급은 한 번도 안 했다고? 어이, 광견까지 될 필요 없어, 진짜로. 이제 모든 오니 세 마리를 다 잡았네요. 이제 남은 것은 제 십삼 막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